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실로스코프의 강력한 기능 중 하나인 Record 기능을 이용해서 긴 시간 동안의 신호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캡처하고 분석하는지 실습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이벤트가 자주 발생하지 않거나 장시간 데이터를 기록해야 하는 환경에서 아주 유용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설정에서는 오실로스코프가 최근의 짧은 시간 구간만을 보여줍니다. 특히 긴 시간 동안 천천히 변하는 신호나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이벤트는 이렇게 놓치기 쉽죠. Time base를 억지로 늘리면 화면은 넓어지지만 파형 해상도가 떨어지고 중요한 디테일이 흐려질 수 있어요. 이럴 때 바로 Record 기능을 사용하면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실로스코프 좌측 하단 기능 내비게이션 혹은 Quick Toolbar에서 Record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Record 메뉴에서 Enable 부분에서 Off가 되어 있는 부분을 On 해주면 Record 기능에 대한 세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Record 메뉴에서 설정할 수 있는 것은 프레임과 인터벌이 있습니다. 프레임은 전체 몇 장의 스냅샷을 저장할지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1000장 설정 시 총 100초 동안 파형을 기록하게 됩니다. 인터벌은 프레임 간 간격으로 얼마나 자주 데이터를 캡처할지를 결정합니다. 여기서 프레임 수는 max frame 개수보다 낮게 설정할 수 있는데 이 max frame 수는 메모리 depth 설정에 의해 정해진답니다. 만약 메모리 depth의 포인트 수가 적다면 프레임을 많이 설정할 수 있고 포인트 수가 많다면 그만큼 메모리를 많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프레임 수가 적어집니다. 이처럼 원하는 시간 범위에 맞춰 설정하면 짧은 이벤트부터 길고 느린 신호까지 모두 놓치지 않고 저장할 수 있어요. 설정이 완료되면 Record 아이콘을 눌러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진행 바에는 현재 프레임 per 전체 프레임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며 캡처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중간에 일시정지도 가능하고 원하면 바로 녹화된 내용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파형에 대해서는 아래 시작을 눌러서 확인해 볼 수 있으며 이때 원하는 프레임이 잡힌 경우 일시정지를 눌러 그 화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시정지된 화면을 저장하기 위해서 storage로 가서 현재 스크린에 보여지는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있고 혹은 storage에서 현재 스크린에 있는 파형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USB 또는 내부 메모리를 선택해 파일로 저장하면 나중에 PC에서 분석하거나 문서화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파형 이름, 포맷, 저장 위치까지 설정 가능하니 꼭 확인해 주시고 만약 저장에 대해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이전 ORER 챕터 13의 데이터 저장 및 공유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자, 이제 다시 플레이로 돌아와서 플레이 모드에서는 단일 재생과 반복 재생으로 선택하여 여러 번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로 되어 있는 경우 단일 재생이며 다시 한번 누르면 화살표가 변경되며 반복 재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재생 순서도 순방향과 역방향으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특정 시점만 분석하고 싶다면 Start Frame과 End Frame을 설정하면 됩니다. 이를 통해 아주 긴 로그 중 필요한 구간만 집중적으로 분석할 수 있어요. 플레이백 중에는 현재 프레임 위치와 시간차도 실시간으로 표시되어 분석이 훨씬 더 직관적이랍니다. 다음처럼 glitch 신호가 나오는 파형의 경우 이렇게 Roll Mode를 통해 glitch 부분이 나오는 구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디지털 회로나 전원 라인의 이상 징후 기록, 센서 데이터의 장시간 로그 또는 디버깅 발생 시 발생 시점 추적 등 이 Roll Mode의 활용 분야는 무궁무진하답니다. 오늘은 오실로스코프의 Record 기능을 활용해서 긴 시간 동안의 신호를 어떻게 캡처하고 분석할 수 있는지 실습해 봤습니다. 중요한 이벤트를 놓치지 않고 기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직접 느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두 신호 간의 위상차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